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사 이시연입니다.
오늘 뭐 준비하셨어요?
작년에는 슬라임이 되게 핫했어요. 제가 요즘은 뭐가 핫한가 이렇게 좀 찾아봤더니 그 레진이라고, 그 레진을 가지고 자기 뭐 이렇게 꾸미기 재료로 예쁘게 만들 수가 있는데, 단점은 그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지는 못하고요. 요즘은 사실 친구들이 좀 자기가 원하는 거, 좀 개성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좀 도움을 요청했잖아요.
네. 네네.
선생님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이제 수업을 하는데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어몽어스가 여전히 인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캐릭터를 검색을 해봤더니 어몽어스 캐릭터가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번 캐릭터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봤어요.
Ready go!
얘가 이제 키홀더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작게 한 거는 귀걸이?
네. 귀걸이. 아, <laughs> 여자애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귀걸이. 네네.
예.
귀걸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 네네.
여기다가 작업이 가능할까요?
아, 네네네. 선생님, 충분히 가능해요. 네.
그럼 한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재료 설명부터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거는 저희가 준비한 레진 용액, 다양한 그 조색제, 염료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UV 램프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 램프가 없으면 이제 이 용액이 굳지 않아요. 네.
이거 그 매니큐어 할 때 그거 같아요.
맞아요. <laughs> 저도 사실은 제 매니큐어 하는 그거 가지고 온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뭐 각종 이렇게 꾸미기 재료, 이제 이거 용액 섞을 비커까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만들어 보시니까 어떠세요, 선생님?
네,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고, 재밌었어요.
안 하고, 네, 맞죠. 네, 그리고 이거 결과물도 되게 그 완성도가 높아서 만족도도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선생님.
맞아요. 네.
네.
이게 이렇게 이제 다 완성이 됐는데, 요 고리를 걸어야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그죠?
네네.
한번 걸어볼까요? 짜란.
아,
엄청 화려하네요.
네. 되게 봄 느낌 나게끔.
<laughs>
자, 제가 그러면 요 예쁜 키링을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 나는. 자, <laughs> 선생님, 어때요? <laughs> 괜찮아요?
네, 정말 화려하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laughs> 자, 선생님. 아, 좋습니다.
그죠?
우리 오늘 좀 블링블링하게.
예쁘네요.
네.
인싸. 잘하면 인싸, 잘못하면 아싸가 돼.
<laughs> 아니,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우리 지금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뭐 레진과 함께해서 되게 다양한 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3D 프린터가 정말 활용할 수 있는 그 범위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선생님, 우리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걸로 한번 또 핫한 아이템 하나 가지고 와서 한번 만들어 봐요.
네. 그때도 레진 한 번만 더 해봐요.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럴게요.
마무리.
자, 다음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좋아할 수 있는 그 아이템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그럼 우리 이제 인사할까요?
네.
네, 안녕!
안녕.
<laughs>